봅시다. 34번이야. 심리학자 이 사람은요, fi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명사절 접속사일 거고요. 명사절 접속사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지만 아직 완전한 문장 등장하기 전에 when절부터 등장하고 있어. 조건을 먼저 달았죠. When we shift our emphasis. Emphasis 하면 우리의 강조라고 해도 되고 중점으로 나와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무게 있게 생각해야 되는 그런 점들이죠. 우리의 중점을 어디에서 어디로, from A to B니까 행동에서 품성으로 옮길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그러한 점들을 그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격으로 돌릴 때 사람들은요, 이제 주어 동사 나온다. Evaluate choice, 어떤 선택을 다르게 평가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선택을 다르게 평가한대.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어떤 중점을 행동에서 품성으로 돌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다르게 평가할 수 있다는 거야. 계속 예시가 들어가는데 예시 한번 봐보자. His team was able to cut cheating. 그의 팀이 뭐 할 수 있었어? Cheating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대. Cheating이라는 것은 속이는 행동이잖아. 이 속이는 행동을 반으로 줄였대. 어떻게 하면은 누군가를 속이는 행동을 반으로 줄일 수 있을까? Instead of부터 나와 있죠. 뭐뭐 대신에 please don't cheat. Cheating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대신에, 속이지 마세요 라는 문구 대신에 그들은 changed, 바꿨죠. 그들의 어필을, 호소를 to please don't be a cheater. 뭐로 바꿨어? Cheater가 되지 마세요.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그냥 cheat라고 했었을 때는 이게 행동의 중점이 있었다면 이제 don't be a cheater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중점을 어디로 두는 거야? 품성으로 둔다는 거죠. 행동에서 품성으로 중점을 바꿨더니 이 속이는 행동이 반으로 줄었구나. 또 보자. When you're urged not to cheat 해서 urge 동사 들어가 있죠. 강요받는 거야. 원래는 urge 5형식으로 쓰이면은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죠. 얘를 수동으로 바꾸면 그렇지. Be urged 다음에 to부정사 그대로 남겨져 있어야 돼. 그래서 너가 속이지 말라고 강요받을 때 you can do it. 이 do it 하면은 뭐야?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속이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야.
And still see an ethical person in the mirror. 어디에서? 거울에서 도덕적인 사람을 마주하게 된대. 속이지 말라고 강요를 받으면 속이고 나서 여전히 거울 속에서 도덕적인 사람을 마주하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내가 속이는 행동을 하고 나서도 나는 거울 속에서 내 자신을 도덕적인 사람으로 판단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죄책감을 안 느낀다는 거야. 그쵸? 그러나 when you're told, 여기도 be told 수동으로 나왔죠? 오형식 이렇게 수동은 뒤에 뭐가 나와 있어? 목적격 보어 나와 있는데 여기도 to부정사야. Cheater가 되지 마세요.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들으면 어떻게 돼? Act, 그 행동이 어떻게 드리워져? 이 그림자를 드리워지게 되죠. 행동 자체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면서 여기서 이제 나오죠. Immorality 해서 나와. 비도덕성이죠. 비도덕성이 is tied to your identity. 뭐하고 결부가 되는 거야? 당신의 정체성과 결부가 되어서 그러면서 분사구문 나왔죠. Making the behavior 오형식이요. 그 행동이 훨씬 더 덜 매력적으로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cheater가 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들으면 내가 그 비도덕적인 행동을 한 그 사람과 내가 정확하게 동일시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비도덕적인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면 그 행동 자체가 덜 매력적이지. 하기 싫어지겠죠. 그러면서 cheating is an isolated action that에서 나오지. That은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고. Get evaluated 수동으로 쓰였어. 비동사만 수동태 들어가는 게 아니라 get 동사도 수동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떠한 행동이냐? 어떠한 독립적인 행위냐? Evaluated는 뭐야? 평가가 되는 거죠. 뭐로서 평가돼? With the logic of consequence. 결과의 논리에 따라 평가되는 독립적인 행위야. 내가 들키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속이는 것 자체는 뭐야? 아이고. 속이는 것 자체는 어떤 행동이잖아. 행동은 뭐에 따라서 평가받는 거야? 그렇지. 결과의 논리에 따라 평가가 받는 거야.
그 속이는 행동을 하고 나서의 어떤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 평가가 되는 그러한 독립적인, 나와는 좀 동떨어진, 따로 떨어진 결과가, 왜냐면 안 걸릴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평가되는 독립적인 행위야. Can I get away with it? 내가 뭐 할 수 있을까? 그치? 들키지 않다라는 뜻이야. 내가 들키지 않을 수 있을까? 근데 being a cheater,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지요. Cheater가 되는 거. 즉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것은 evoke, 환기시킨다는 거죠. 뭐를? A sense of self에서 내 자의식을 환기시킨대. 자의식이라는 것 자체는 여기서 뭐하고 같은 거야? 내 자아 정체성하고 같은 거지. 내 정체성을 환기를 시키면서 triggering 분사구문 나왔죠. 촉발을 한다는 거죠. 적절함에 대한 논리를 촉발하게 돼. 그러니까 그 명사형은 cheater라는 것은 결국 어떠한 논리와 결부가 되는 거야? 적절함의 논리와 결부가 되는 거야. What kind of person am I and who do I want to be 해서 나오죠. 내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고 누가 되고 싶은가 라는 자의식을 환기시킨다는 거지. 그러니까 행동에 중점을 맞추는 것보다 품성에 중점을 맞추면 그 품성은 뭐하고 연결이 된다? 사람의 자의식과 연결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좋은 사람, 도덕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그 행동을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행동에 초점을 맞추면 달라지지. 행동에 초점을 맞추면 결국 내가 들키냐 안 들키냐에 대한 논리로 가는 거야. 그 행동에 대한 결과. 안 들킬 수도 있잖아. 안 들키면은 뭐 내 정체성과는 내 어떤 도덕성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in the light of this evidence에서 in the light of는 뭐뭐에 비추어, 이 증거에 비추어서 보면이 이 사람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도 명사절 접속사일 거고. We should embrace nouns more thoughtfully 해서 나왔지. 명사형을 뭐하자? 더욱 사려 깊게, 부사로 나왔죠. 사려 깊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니까 don't drink and drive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rephrased as 수동으로 나와 있죠. 바꿔 말할 수 있다는 거야. 뭐로? 명사형으로 don't be a drunk driver. The same thinking, 같은 생각이 can be applied. 여기도 수동으로 들어가 있죠. 적용될 수 있습니다. Originality 무슨 뜻? 독창성이죠. 독창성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데 아이들한테 칭찬할 때 어떻게 하래? 그림 잘 그리잖아. 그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 대신에 와, 너 진짜 창의적이다. 그렇지? 이 call도 5형식으로 쓰였어. 와, 진짜 창의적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 대신에 you are creative. 작품이 창의적이라고 얘기하는 대신에 너가 창의적이야. 너는 창의적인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좋다. 이 말입니다. 지금 뭐부터 가냐면 주제부터 한번 가보자. 어필. 호소하는 거죠. 캐릭터로 품성에 호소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주제에 가면 좋겠고 내용 정리 이렇게 했어. 처음에 중점을 어디서 행동으로, 행동에서 품성으로 옮기면 그 선택을 다르게 평가하게 돼. 내가 한 그 행동을 다르게 평가하게 돼. 그러니까 명사형을 사용하라는 거야. 명사형을 좀 더 사려 깊게 사용을 한번 해보자. 선생님은 빈칸으로 가면은 여기 문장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비도덕성을 자신의 정체성과 결부한다. 이 부분. 그리고 또 여기 이 evaluated with the logic of consequence. 결과의 로직과 로직으로 평가되는 독립적인 행동이다. 이 부분도 괜찮고 적절함의 logic을 triggering 촉발한다. 이 부분도 괜찮고. 그러니까 결국 뭐를 명사형 사용하자는 거죠. 명사형 좀 더 사용하자는 거고. 독창성 요 단어도 다룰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휘로 좀 가보자. 얘는 어휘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consequence, appropriateness 이 부분은 어휘도 괜찮고 서술형으로, 단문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 단어는 꼭 쓰시고요. 써봐야 돼. 그러면서 위로 가보면 어떠한 단어 괜찮냐? less. less 너무 좋죠. Embrace란 단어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immorality 이것도 괜찮고. 그쵸?
그 다음에 문장 삽입으로 가면은 순서부터 끊어보자. 4번, 7번, 9번 순서 끊으시고 문장 삽입은 7번이나 4번 문장으로 문장 삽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 정도만 살펴보시고요. 내용이 좋아서 이 지문은 시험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더 꼼꼼하게 복습을 좀 해봅시다.